가평 단독주택 서울과 강원도를 이어주는 곳. 안녕하세요. 위드제이하우스입니다. 여러분들이 꼽는 단독주택의 장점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아이와 함께 지내는 가족이라면 층간 소음 걱정 없이 뛰어놀 수 있는 환경, 도심의 답답함을 조금이라도 해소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마당이나 정원 등을 통해 만날 수 있는 자연의 따스함은 여러 세대가 지내는 아파트나 빌라가 아닌 단독주택이 주는 장점 중 가장 크게 와닿는 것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양한 장점이 있는 주택생활을 할 수 있는 단독주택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면서 최근에는 생활 인프라가 부족하다고 손꼽히던 단독주택의 단점들을 커버한 블록형 단독주택지나 택지 내 단독주택 토지들의 인기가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매물이 있는 단독주택 토지를 선택할 때는 가족 구성원에 적합한 편의시설 유무와 교통 등이 편리한지를 꼼꼼히 체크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은 주택생활을 꿈꾸는 분들을 위해 가평 단독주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경기도 가평 지역의 위치와 교통 발달 상황부터 먼저 설명해보자면 경기도 동북부에 위치한 가평은 남쪽과 서쪽으로는 경기도 양평과 남양주와 면을 마주하고 있고 북쪽으로는 강원도 화천, 동쪽으로는 강원도 춘천시와 홍천군과 맞닿아 있습니다. 지역적으로 경기도 내에 위치하고 있지만 강원도와 인접한 가평은 수려한 자연경관으로도 소문난 곳이기도 한데요. 특히 광주산맥을 따라 다양한 하천들이 흐르고 있어 여름철 계곡을 찾는 여행객들이 많이 방문하는 도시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여행객들이 많다는 것은 도시교통이 잘 발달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가평은 춘천과 서울을 잇는 46번 경춘국도가 지나가기에 서울부터 강원도까지의 이동이 편리한 편이며 대중교통의 경우에는 ITX 청춘열차가 있습니다.
강원도와 서울을 이어주는 편리함이 있는 가평 단독주택은 자연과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장점이 있어 자연과 가까이 거주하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한 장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가평 단독주택 건축을 위한 토지를 구매하실 때는 우선 단독주택 단지가 형성된 동네를 확인해 보는 것을 추천해드리는 편인데요. 가평 단독주택 단지가 형성된 곳일수록 생활 편의시설이 잘 확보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특히 아이와 함께 거주할 가족분들이라면 아이의 교육 문제 또한 신경 써야 하기 때문에 도심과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 건축할 수 있는 가평 단독주택 토지 매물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인생에 단 한 번이 될 수도 있는 나만의 집인 주택을 건축하는 일은 첫 시작인 토지 구매를 위한 위치부터 꼼꼼히 고려하여 신중히 진행해야 합니다. 따라서 건축 시공사를 선택할 때에는 경력 많고 꾸준히 주택을 시공하는 시공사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20년 이상 꾸준히 주택을 시공해오고 있는 위드제이하우스의 다양한 건축, 설계, 시공 사례는 유튜브뿐만 아니라 블로그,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주택 건축에 앞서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명함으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